안녕하세요. 별이에요. 그저께 새벽이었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. 10다에서 말말구에 앉은 어떤 할아버지? 곤조가 엄청 있어 보이는 할아버지? 아저씨? 로 추정되는 아무튼 남자 사람이었고요. 뭐 에이스 바닥에 8더블도 치고 4바닥에 뭐 13더블 뭐 아무튼 어디 뭐 아프리카 케냐 정도에서 블랙잭을 배워오신 분으로 추정이 돼요. 너무 현란한 그런 플레이를 하시길래 베팅도 못 하겠고 뭐 그러다 보니 남들도 막 다 따라하고 완전 진짜 <laughs> 상상도 할 수 없는 상상을 초월한 그런 다이로 변해가고 있는 과정 중에 딜러가 <laughs> 보다 보다 안 되겠는지 그냥 한마디 거들더라고요. 카드를 21로 맞춰서 먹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죽을 판에 내 베팅 구멍을 가리키며 이렇게 1,000원 가서 죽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물론 그게 맞죠. 언제 죽을 판인지 또는 1,000원 갔는데 블랙잭 올까봐 그렇게 하는 그 심리를 모르진 않을 거예요. 어쨌든 그렇게 하란다고 하지도 않겠지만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20대 초중반으로 추정되는 여자아이 두 명이 와서 2구와 3구에 앉았나? 이런 일이 있었어요. 그랬더니 그 제일 이상하게 하는 그 아저씨가 블랙잭 할 줄 알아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지금 누가 누구한테 그런 질문을 하는 건지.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. 제가 보기에는 사장님보단 잘할 것 같습니다. 그랬더니 다른 분들 불만이 있었던 다른 분께서도 맞아, 나도 그럴 것 같아. 막 이러시더라고요. 뭐 딜러 로바닥에 옷 다부른 기분이었고 현란한 그분의 블랙잭 기술을 관람할 수 있어서 좋은 하루였고요. 결국 그분은 오링 나서 어디론가 사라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날 낮에는 크리스탈 앞 10다였는데 어떤 연세가 지긋하신 사장님께서 블랙잭이 나올 줄 모르고 19,000원을 베팅하신 거예요. 물론 오래 일한 고참 딜러들은 뭐 식은 죽 먹기죠. 19,000원이 아니라 뭐 이상하게 베팅을 해도 다 알아서 블랙잭 페이를 딱딱딱딱 해주잖아요. 근데 이제 경력이 얼마 되지 않은 초보였는지 버벅버벅버벅 거리길래 별이가 옆에서 28,500원 드리면 된다 그렇게 알려드렸는데도 다시 드렸는데도 또 23,500원을 주고 이런 식으로 잘못 페이를 자꾸 하는 거예요.
그 다른 사장님이 보시다가 뭐 이렇게 계산을 못하냐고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는데, 어쨌든 본인의 실수고 본인의 잘못이잖아요. 그러면 정말 헷갈리면 1만 원 따로 9,000원 따로, 그것도 헷갈리면 1만 원 따로 5,000원 따로 4,000원 따로 이렇게라도 블랙잭 페이를 해서 드리려는 모습을 보였으면 상관이 없는데, 나중에 그래서 내가 그냥 딜러 편을 들어주는 척하며 그 사장님한테 그러니까 짝수로 딱딱 맞춰서 베팅하시면 되잖아요. 이렇게 농담식으로 그냥 얘기를 했는데 그 딜러가 한술 더 떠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 베팅을 좀 깔끔하게 해주세요. 손님한테 베팅을 깔끔하게 해라, 색깔을 맞춰라 이렇게 말하는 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. 직업의식이 없고 그 직업인으로서 할 수 있는 말도 아닐 뿐만 아니라 직업의 전환까지도 생각해야 되는 그런 수준의 발언을 하는 걸 보면서, 아, 자기 탓을 하고 자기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결론은 남에게 또 그렇게 전가하는구나. 아, 정말 컴플레인을 걸까 하다가 그냥 넘겼습니다. 블랙잭 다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내 책임이에요. 내 책임. 옆 사람 때문이 아닙니다. 모든 것은 나의 탓입니다.